<laughs> 오늘은 뭐냐면 건강에 관한 건데 WHO라고 있는 거 알아?
예.
뭐야?
세계보건기구.
그렇지. 세계보건기구가 있어. 그러니까 세계건강기구야. 그러니까 World Health Organization이야. 그래서 세계 건강기구가 있어서 건강에 대한 거를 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건강의 개념을 사실은 정의를 이미 1960년대에 이미 해놨어. 1940년대. 그래서 뭐냐면 건강이란 허약하거나 질병이 없는 거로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고 WHO에서 선포를 했어. 그러니까 허약하거나 질병이 없는 것이 아니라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온전한 상태라고 정의를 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땐 그냥 허약하지 않고 타고 나서 만약에 우리들은 다 허약하지 않잖아. 체육가야 되니까. 뭐 술 처먹든 어떻게든 허약하지 않고 질병도 없지. 근데 그게 건강한 거냐는 질문을 하게 됐을 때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세계보건기구. 그래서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온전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온전한 게 뭐냐는 고민을 이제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well-being state라고 얘기해. 영어로 보니까 웰빙. 그래서 온전, 한국말로 온전이라고 번역했는데 웰빙. 그러니까 잘 사는, 그러니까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잘 지내야 돼. 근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뭐가 필요한가에 대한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을 분석해야 돼. 그래서 삶에 과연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무엇 때문에 문제가 지금 생기고 있는가를 이제 학자들은 분석한 거고, 나름. 뭐 학자마다 다 다르겠지. 학자마다 문제를 뭐 교육의 부족으로 한 학자도 있을 거고, 아니면 신체 활동의 부족으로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신체 활동 중에 어떤 활동의 부족으로 연구한 학자도 있겠지만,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그 건강의 개념에서 그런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온전하기에 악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무엇일까를 이제 고민한 거지. 그래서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온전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신체적으로도 문제가 없어야 되고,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없어야 되고, 사회관계적으로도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일까를 많이 고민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이제 그 학자들이 연구한 것 중에서 가장 근접한 게 뭐냐면, 가장 근접한 개념은 바로 체육이에요. 근데 체육의 정의 멋있게 누가 얘기해 줬어요. 체육과 학생으로서. 하나야, 체육의 정의가 뭐야? 혹시 아는 정의? 까불 건방진 태연아, 체육의 정의를 한번 얘기해.
네. 잘 모르겠습니다.
4학년인데? 4학년인가?
4학년.
4학년?
그래서 체육의 정의 물론 이제 다 다르지만 일단 객관적으로 통용되고 내가 생각할 때 이제 가장 근접한 체육의 정의는 뭐냐면 계획적인 신체 활동을 통해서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온전한 인간을 만드는 교육의 학문이야. 그러니까 계획적인 신체 활동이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영향을 준다는 거고, 계획적인 신체 활동이 인간에게 있어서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온전하게 만드는데 분명히 도움 준다는 연구가 바로 체육학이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우리가 공부하는 것들이 다 그거야. 신체 활동을 통한 심리적인 변화, 신체 활동을 통한 생리적인 변화, 신체 활동을 통한 사회적 변화를 우리 배우고 있잖아. 그런 과목들이 다 체육학이라는 게 그거야. 이게 아니라 그러면 신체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 그러면 체육학을 할 가치가 없지. 우리가 하는 게 계획적인 신체 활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무언가를 우리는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계획적인 신체 활동을 통해서 신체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뭔지, 사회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뭔지, 심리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뭔지를 우리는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건이 있는데 계획적인 신체 활동이라고 이제 얘기했다는 거야. 계획적인 신체 활동 설명해 줄 사람. 현수야. 계획적인 신체 활동.
계획을 세워서
계획을 세워서 땅 파면, 계획을 세워서 지하철까지 뛰어가면 운동이야?
아니.
그래서 우리가 운동에 대한 개념도 정확히 잡아야 되는 게, 운동이라는 건 뭐냐면 계획적 신체 활동이라는 단어 쓴 이유는 뭐냐면 운동 자체가 목적이에요. 지하철역으로 뛰어가는 건 목적이 뭐야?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지 신체 활동이 목적이 아니야. 땅 파는 건 목적이 뭐야? 삽질은.
돈 벌려.
땅을 파는 게 목적이지 신체 활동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닌데, 지금 벤치프레스의 목적은 뭐냐면 운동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엄청 희한한 짓이야. 목적이 없는 행위야. 먹이를 잡으려고도 아니고 놀라고도 아니야. 움직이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야. 그걸 계획적인 신체활동이라는 단어를 표현하는데 너무나 적절한 단어인 것 같아. 신기하지? 운동이 목적이야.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그걸 우리는 운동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가 주는 유익이 뭘까를 고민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하철역까지 뛰어가는 걸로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온전한 사람이 될까? 아니야. 근데 신기하게도 계획적인 신체활동, 신체활동이 목적인 신체활동을 했더니 우리한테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온전해지는 현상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계획을 하고 신체활동이 목적이 돼야 되다 보니까, 그렇다면 신체적으로 우리가 문제 일으키는 것에 대한 어떠한 움직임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계획을 우리가 세우는 게 건강한 삶이라는 거가 연구가 이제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의 최소 조건, 그래서 체육학에서는 그러한 인간의 능력을 체력이라는 단어를 표현해가지고 순발력, 민첩성, 근력, 근지구력, 교체성, 유연성, 뭐 심폐지구력, 다양한 체력 요인으로 분류를 해서 아, 인간에겐 이런 것이 있고 이런 거를 다 갖춘 사람이 온전한 인간이라는 거를 인식을 하고 있지. 근데 그런 활동들을 추구하는 삶이 건강한 삶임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면 건강을 위해서 그러면 박찬호처럼 160kg를 던지고 장미화처럼 200kg를 들고 김연아처럼 트리플 악셀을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야지만 건강한 거냐는 질문이 오게 되는 거지. 이렇게 현대사회 속에서 내가 그러면 이런 걸 다 해야 건강한 삶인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니까 학자들은 물론 그렇게 하면 이상적인 신체활동의 영역들이 존재하지만 최소한의 것이 무엇일까를 이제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인간으로 사는데 신체 때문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 체력은 무엇일까를 고민한 거야. 그래서 심장의학회에서 1960년대에 그 미국의 좌업화되면서 운동 부족으로 인한 질병이 생기면서 그렇다면 최소한의 체력은 무엇일까? 신체 조성의 변화로 인해서 체지방은 늘어나고 근육량은 줄어들고 신체 활동이 줄어들어 심장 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관상동맥 질환을 포함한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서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야, 삶에. 그래서 삶이 건강한 삶을 살지를 못해. 체력 때문에. 근데 단지 체력뿐만이 아니라 그 신체 조성에 영향을 미치는 체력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아주 빠른 공을 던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기는 거야. 힘이 약해서가 아니라, 허약하거나 질병이 없어서가 아니라 체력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몸에 이상이 생기는 걸 발견한 거야. 그 체력이 무엇이냐가 바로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근력이야. 이 세 가지가. 그래서 이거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연구가 이거에 집중해, 건강 관련 체력에 대한 연구가 이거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을 극도로 발전시키다 보니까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 몸짱이란 결과가 나타나요. 그래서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이 0인 상태에서 이 세 가지 체력을 100으로 만들었더니 0인 사람과 100인 사람의 차이를 보니까 신체 조성이 달라진다는 거를 연구해서 나와서 건강 관련 체력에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과 신체 조성을 포함시키는 거야. 그리고 일부 학자들은 이런 거를 유지하기 위한 협응력이나 유연성을 포함시키기도 하지. 근데 근본적으로는 신체 조성의 문제로 파악을 해서 신체 조성에 영향을 미치는 체력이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이라는 거를 이미 연구가 이제 끝난 거고, 우리도 알고 있지 사실은. 그지? 그래서 몸 변하려면 이 세 가지 체력 요인을 변화시키면 몸이 변한다는 걸 우리가 이제 인식하고, 우리가 지금 우리 같은 전문가들은 뭐야? 아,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을 변화시키는데 집중해서 운동 프로그램 제공을 해야지. 만약에 이 세 가지가 아니라 근력에 집중한다 그러면 건강 운동을 지도자가 아니지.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보디빌딩 시합 나간 사람의 근력이 집중할 수 있지만 그건 목적에 따른 분류지만 우리의 메인 포커스는 이 건강 운동이 이제 포커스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프로그램을 구성할 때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근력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이렇다는 개념을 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이상적이라는 게 아니라 이러한 체력 요인이 그 인간의 삶을 사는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최소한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어떻게 보면 소극적 개념의 건강 관련 체력이죠. 물론 그렇다면 이거를 잘하려다 보니까 유연성도 필요하고 뭐 순발력도 필요하고 민첩, 물론 다 그렇지만 그거는 이제 좀 적극적인 개념이고 좀 진짜 웰빙한 삶을 살기, 온전한 삶을 위한 노력이 물론 필요한 거고 그게 건강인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체력이 바로 건강 관련 체력인 거예요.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내가 뭐 역도도 도전해보고 만약에 뭐 수영도 도전하고 스키도 타고 테니스도 치고 야구도 하고 뭐 이러고 싶은데 그런 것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체력 요인이 기초가 됐을 때 그런 것들을 도전하면서 내가 건강한 삶으로의 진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우리 지도자들의 목적은 생활체육 지도자 2급으로 바뀌었는데 그 2급 이런 사람들의 기본적인 목적은 이 세 가지 체력 요인의 균형적인 프로그램의 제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목적도 그런 거에 균형을 맞추는 데 이제 집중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건강 관련 체력이라는 걸 내가 얘기했을 때 건강하기 위해서 다 있으면 사실 좋지, 이상적으로. 안 그래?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장민아처럼 엄청난 무게를 들면서도 김연아처럼 트리플 악셀도 하고 우아하게 동작을 할 수 있으면서도 100m도 빠르고 마라톤도 완주하고 몸도 좋고 수영도 잘하고 테니스도 잘하고 축구도 잘하고 농구도 잘하고 얼마나 좋겠어. 그런 삶을 꿈꾸지 사람들은. 그래서 이상적인 삶을 꿈꾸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면 건강 관련 운동이 그런 거에 집중되다 보면 어떻게 보면은 기초적인 거를 놓치고 있는 일반인한테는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우리는 자각을 하고, 그렇다면 그런 걸 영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의 집중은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에 집중이 돼서 그런 것들에 대한 기초 체력을 키워주면 그 다음부터는 더 이제 높은 단계의 운동들을 원활하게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그걸 접근하고 그거에 대한 가치를 인식을 하고 건강에 대한 개념, 체육에 대한 개념에 대한 가치를 인식한 상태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추구한다면 더 얻을 수 있는 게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체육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건강이 어떠한 개념인지 이런 거를 좀 난 개인적으로 좀 더 많이 고민하고, 그래서 이런 공적인 내가 얘기한 아까 얘기한 체육의 공적인 개념, 건강의 공적인 개념보다도 나만의 철학을 갖는 것도 좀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번에 내가 그 레포트 냈는데 그냥 단순하게 운동 그런 것도 좋지만 선택권을 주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건강과 체육의 관계 뭐 이런 거를 그냥 한 A4 한 장 정도에 써오는 것도 그 좀 어떤 장시간의 연휴 기간 동안 고민하면서 아, 건강은 뭐지? 어떤 삶이 건강한 삶일까? 그러면 과연 계획적인 신체 활동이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 이렇게 좀 고민하면서 자기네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